어버이날 아침이었어요. 혼자 집에 있는데 벨소리가 난 거예요. 이상하다. 연휴를 맞이해서 큰아들은 어제 다녀갔고 작은 아들은 꼭 참석해야 할 학회가 있어서 어제 가족과 함께 제주도로 떠났는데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굴까 하고 현관문을 열었더니 손녀 친구와 그의 엄마가 꽃다발을 안고 활짝 웃으며 서 있는 거예요. <laughs> 반갑기도 하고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제가 혼자 있는 걸 알고 찾아온 거예요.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고맙기도 하고 그때의 심정을 한번 시로 표현해 봤어요. 한번 낭송해 볼게요. 하늘처럼 높은 우정. 딩동댕 소리에 현관문을 여니 어린 손녀 친구와 그의 엄마가 활짝 웃는 얼굴로 꽃다발을 안겨준다. 어버이날을 축하합니다. 얼떨결에 일어난 일에 깜짝 놀라 엉거주춤 꽃다발을 받으며 그들을 껴안았다. 아들 가족이 꼭 참석해야 할 학회가 있어 제주도로 떠난 걸 알고 그 자리 쓸쓸할까봐 예쁜 꽃다발과 선물을 들고 찾아온 것이다. 그 마음 꽃보다 아름다워 꼭 껴안고 고마움과 사랑을 전달했다. 손녀들의 우정이, 엄마들의 우정이 축복을 받으리라.
안겨준 꽃다발에서 카네이션과 작약꽃이 싱글벙글 함박웃음을 세상으로 퍼나른다. 그들의 우정이 보석처럼 세상을 밝게 빛나게 하리라. 어때요? 상상도 못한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의 심정을, 고마운 마음을 담고 싶어서 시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들의 우정이 영원히 변치 않고 빛나기를 바랄 뿐이에요. 감사합니다.